사도행전 백이십 강. 성경을 상고하는 목적은 나를 아는 것. 사랑하는 나의 아들아, 모든 성경은 나의 감동으로 선지자들을 통하여 쓴 것이요 나의 입이 이를 명령하였고 나의 성령이 이것들을 모았느니라. 모든 성경은 영생을 위하여 기록하였으니 곧 너희 자신에 대하여 증언한 것이니라. 성경을 읽는 자는 자신의 정체를 알게 되리니 성경의 모든 등장인물이 너희 자신이기 때문이라. 아버지 외에는 아들을 아는 자가 없고 아들의 소원대로 계시를 받은 자 외에는 아버지를 아는 자가 없느니라. 그러므로 아들로서 자신을 아는 자는 아버지를 아나니 아버지와 아들은 하나이기 때문이라. 너희는 자신을 알기 위하여 성경을 상고할 때 계시로 말미암아 성령의 해석을 따를 것이니 자신을 알기 위한 목적을 벗어나서 억지로 사람의 교훈으로 풀지 말라. 모든 성경은 비유가 아니면 아무것도 말씀하지 아니하였으니 성경을 비유로 기록한 까닭은 창세부터 감추인 것들을 드러내기 위함이라. 모든 성경이 너희를 가리켜 비유한 것이니 어떤 자들은 듣기는 들어도 깨닫지 못할 것이요 보기는 보아도 알지 못할 것이니 마음으로 깨달아 돌이켜 내게 고침을 받을까 두려워하여 선지자를 박해하느니라. 그러나 너희 눈은 봄으로 너희 귀는 들음으로 복이 있도다.